아, 좀 그랬습니다.
뭐가 그래.
화이팅 화이팅.
어.
오늘 머리 빡빡 빨고 왔는데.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젠야타 있다, 젠야타.
야, 트레이서 할래.
야, 보아스 쏘는 거 조심해봐.
트레이서 할래.
나가지 마.
<coughs> 저 젠야타 한다고요.
오케이, 그럼 트레이서.
님들 님들 님들
잘한다고요.
헤이, 헤이, 자리야.
저 뒤로 감쪽같이 숨는다. 뒤로 뒤로 가 뒤로 뒤로 감쪽같이 논다.
애들 애들 정, 정면 아니 정상 좋아. 가자 이속킬게 이속킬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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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왼쪽에 호그, 왼쪽에 호그 보자.
예, 물었어, 물었어. 아나 물었어요.
호그, 호그 보자, 호그 보자.
왼쪽에 호그 잡자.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나이스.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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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호그 커, 호그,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필.
나 뒤 도는 거 좀만 기다려주지.
따기 커커커커.
야야야, 히히히.
우리 윈스턴 일 좀.
우리 자리야 막혀있고, 아, 우리 아나 자리한테 물려있거든요.
아나물어, 아나, 아나. 무조건 아나만 따요.
자리야
야, 아나 필. 나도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다. 자리야 혼자 있다.
아, 필요,
아
라인 라인
자리 나왔다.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힐 밴이에요.
자리야 커, 자리야 커, 자리야 커.
자리야 컷. 라인부터 보자 라인부터 보자.
필, 라인 필, 라인 필.
외곽에 솔져. 거점에 솔져. 거점에 아나.
아 나.
공포탄 오지게 날리는 중.
필 필 필 필 필.
공포탄 오지게 날리는 중.
야 뭐야 왜.
심리적으로 압박 주는 중. 오케이.
우리 호그 호그 묶어놨어.
뒤에 젠야타 공포탄 날리는 중. 딜해 딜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공포탄 공포탄. 야 저기 우리 트리한테도 공포탄 한 발씩만 톡톡 벌, 벌 날려줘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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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거 바꾸고 올게요.
호그 호그.
바꾸고 올게요.
오케이.
어, 너 치냐? 아, 아 머리 감았네. 인정해드릴게요.
돼지한테 직격탄 날리는 중. 아 잠깐만, 졸라 아파. 너무 아파요.
트레님 이거 호그랑 놀고 있어봐. 나 가서 수면 내어주고 힐 밴 넣어줄게.
<laughs>
응원해줄게 응원해줄게.
시끄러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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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죄송해요.
<laughs> 미친년.
까비.
나 떨궈볼게요 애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내가 떨굴게 내가 떨굴게.
아 알았어. 아 류 츄가 더 떨, 츄가 떨궈야 멋있잖아요.
루시우님 무리하지마 진짜로. 잘봐. 이 아 아니 아니 이렇게 떨구는 거야. 잘 보라고. 이렇게.
오케이.
젠야타 컷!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존나 웃겨.
나 힐 좀 힐 좀 제발요!
안 와서.
아 까비. 맥솔이에요 맥솔.
아 쏠맥 쏠맥.
아 솔맥이 제냐타까지?
마무리가 살짝 안 좋았는데?
아 나를 이렇게 견제하나?
쏠맥이 핫하면은
아니, 마무리가 살짝 안 좋았는데.
<laughs> 바테물이래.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야 올라가자 트레야.
개잘하고 있는데.
대물이라니 말이 심하잖아.
똥 싸고 있을 때 개꿀팁 하나 따면은 크게 크게 뭐뭐 컷!
아 이 층에 자리야 이 층에 자리야.
이렇게 외치시면 돼요.
야야야, 미친 내렸다.
상당히
야 이 층 솔저궁 이 층 솔저궁.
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야 야타 개 잘해. 솔저 내려왔어. 솔저 뒤에 솔저 우리 뒤에.
어 잠깐만. 와우.
아, 뭐야, 젠야타 다 죽어.
야 야타 개 잘해 진짜.
진짜 젠야타 개잘한다.
야, 너가 야타만 따줘. 야 트레야 너가 야타만 따줘.
낙사하자 그냥.
어 아니야 아니야 죽어 죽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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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삶의 미련을 버려. 준양 준양이
형 정수리 냄새 일로와.
뭐야 더럽게.
아
썰주 빼, 썰주 빼, 썰주 빼. 아,
솔저 풀핀디? 거짓말하고 있네.
야, 이거 디바, 디바 넣자.
브라핑 존나 하네.
힐 좀 힐 좀.
야, 자리야 물자.
아 너 폰 보지 마.
이거 내가 잘 봐요
우리 트레 폰 봐요.
아, 똥이요.
잘 봐요. 차세진님 차세진님 저한테 뽕 줄 준비해봐요.
아
내 머리 위에서 진짜 사랑비 한번 뿌린다. 간다! 지금이야!
야, 야, 아나필, 아나필, 라인쿵. 와, 나이스. 와, 지렸다. 야, 맥크리필, 맥크리필, 진짜 필, 나이스.
맥크리
나 힐 좀, 나 힐 좀, 힐 좀, 힐 좀, 저. 전원 저 지려버립니다 그냥 파란.
어머.
어머나 버스.
TWITCH 그거 일부러 일부러 내가 좀 뭐라 해야
어? 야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긴장해야 돼, 긴장해야 돼. 비빈다 이거.
늦었어.
아직 몰라.
좆됐다 이거 뭐? 에 이거 이거 긴장해야 돼, 긴장해야 돼.
솔저 따가놨어. 솔저 따가놨어.
누웠어 누웠어.
야타 야타 보자 야타 보자. 아무래 야타 필. 야타 커 야타 커.
나이스 야타커.
라인 힐 좀.
맥크리 컷.
오케이, 맥크리커. 파라 다 왔어, 다 왔어.
천천히 해봐.
라인 궁 있어요. 라인 궁 있어요. 빨리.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커. 자리야 자리야.
아, 잠들 다 차 차 차 차 잠들었어요.
자리야 커 자리야 커.
앞에 하나 잘라, 하나 잘라, 하나 잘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프리카 흥해라. 아프리카 화이팅.
TWITch TWITch TWITch.
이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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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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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민수 고리 민수 고리
민성 고립, 민성 고립. 트레이서가 마무리를. 트레이서 등 뒤에.
상대.
아 그래, 등, 뒤, 등에는 눈이 안 달려있지. 오케이, 인정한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야, 뒤에 윈선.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전 나 전기고문 당한 중. 제발 힐 좀 줘. 죽어 임마. 야 개피. 윈선 마무리하고 올게. 나이스. 이거 라인 잡아도 돼? 오케이 오케이.
나, 나 앞에서 어그로 끌고 있어. 앞에서 어그로.
어, 나 잘 잔다.
나 야타 딸게. 내가 야타 딸게.
그러니까 호그 좀 가, 호그 좀 가.
아 야타 필.
아나 필 아나 필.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 같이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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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 오래.
맥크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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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필.
필.
보라야. 피 받았어 피 받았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야!
없다 없다.
간다. 파리가 대신
어.
나 수면 아 나 그 수면 없어.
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안돼 안돼 안돼.
라인 풀피 라인 풀피 라인 풀피 라인 풀피.
야, 파라가 나 툭 때리지.
라인 뭐야?
어 라인요.
나
아, 우리 라인 채열.
아 잠만.
어,
라인 지옥 같다.
아, 비트 아끼게 비트 아끼게.
오케이 오케이. 평소에 착하게 좀 살지.
평소에 착하게.
빨리 이거 맥크리 들어.
야 맥크리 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하나에 파라 파라.
고고고고.
미친놈.
나 궁원이거든? 저 궁원이에요 궁원. 사실 구라긴 한데 이제 궁원이야.
좋켜?
뭐야? 아 에바야. 잠깐만 야 궁 실화냐? 범퍼인데 거의?
벙커래. 아, 그쪽으로 보냈어. 아, 나 죽어.
라인 라인 막다 막다 막다.
망치 박았어.
오케이, 나이스.
어, 왜, 왜 나 죽냐?
아, 영망치 가자.
야야야.
상대 라인 없어, 라인 없어.
상대 라인 없어. 이속 줘봐.
야야 왜가 왜 달았어?
이속 없어. 아니, 아.
아야, 나, 나 다 박혔어. 잠깐만, 이거 진짜 자리아가 해냈어야 됐는데 범퍼가 자리아
응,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야 라인.
어쩌라고.
버버 빙의했어, 자리아가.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 인정.
잠깐만, 나 감쪽같이 숨을게.
범퍼했어.
나 뒤에서
어쩌라고.
그랬어.
뒤에서 아 잠깐만, 힐 준 거 싫어요? 뒤에 내가 뒤에서 진짜 기적같이 한번 포화가 볼게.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애들 앞으로 나와 있다.
앞으로 나와있어?
야 라인 힐.
아니요, 뒤로 뺐어.
반복 좀 깨주라 얘들아.
파라, 파라, 잭, 샹들리.
나 나 나 나 방벽 줄 때 준비됐어?
파라, 샹들리.
야, 뭐야, 왜 이리 잘해?
없어, 없어.
방벽 줄 준비됐어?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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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 좀 좀 해줘.
간다! 간다! 간다!
비트 스키, 비트 스키.
나이스!
아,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 맥크리 내가 참교육할게. 짜식아. 나이스. 사 인 킬.
나이스, 다 잡아, 다 잡아.
나이스. 야, 파라 파라 파라뽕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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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직격 한발. 피 찼어.
파라랑 야타, 파라랑 야타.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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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필. 파라부터, 파라부터. 야, 성향 땡겨, 성향 땡겨.
파라 필. 오케이, 파라컷. 왼쪽에 자리야.
파라커, 야타 커. 야, 야.
아나까지. 아나 내가 잡을게. 아나 왼쪽 위에 올 거야.
잡아, 우리 애들 잡아봐.
아나 내가 견제할게.
맥크리 좀, 맥크리 좀.
야, 궁 쓸 거면 얘기를 하지.
장자, 우리 하나, 장자.
나 썼어, 썼어.
트레 막혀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필, 트레이서 필.
트레부터 보자. 트레, 라인부터 보자, 라인부터 보자, 라인 컷.
오케이, 트레이서 필이래. 야, 트랙에 피, 트랙에 피, 트랙에 피.
디바부터, 디바.
야, 제나타 필, 제나타 필, 제나타 필, 제나타 필 만들어봐.
트레 야타커, 야타커.
오케이.
트레이서, 트레이서.
성아, 성아, 성아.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오케이, 오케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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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필, 아나 필 만들어봐.
아나커, 아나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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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개꿀띠. 시간 남겼다. 좋아, 좋아.
아니야.
와, 파라 개 잘했어.
안 돼, 안 돼, 안 돼.
바세온 힘들걸? 아, 잠깐만, 그건 아니야.
힘드는 게 아니라 안 돼.
그 투구풋은 아니야.
야, 그거 던지지.
투구풋은 내리고 와. 그거 말고 뭐든지 해.
<laughs> 한점.
한 조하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데리고 가요. 데리고 가. 맥크리 형, 나 데리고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데리고 갈게, 데리고 갈게.
오케이, 데리고 가. 맥, 맥크리 이속켜줘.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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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손잡아, 손잡아. 손잡아, 손잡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손잡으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프로 방송러다.
갑시다.
아, 프로 방송로 아니 프로 방송로 아니 프로 스트림
화이팅.
아, 아, 그래요? 아, 오케이.
프로 스트리머라고 하는 거예요.
프로 비제이.
뭔 소리예요.
아니
스트리머인데.
야, 뒤로 빼,
겐지, 겐지.
뒤로 빼, 뒤로 빼.
아, 트렌이다.
들어왔다. 안 하고 라인.
트레 들어왔다, 트레 들어왔다.
아, 윈스턴까지. 나, 아,
뺏어막아, 뺏어막아.
트레
파라 있어, 파라, 파라.
파라까지.
역행 받았다. 트레 역행 받았다.
나 머리통 뚫리겠다, 그냥.
상대 삼 대 원탱, 삼 대 원탱.
야, 라인 힐 좀, 라인 힐 좀.
겐지
뒤에 있어, 봐봐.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천천히 해봐.
천천히, 천천히.
어, 윈스턴으로 바꿔, 윈스턴으로 바꿔.
파라필, 파라필. 파라컷. 나 힐 좀. 어. 제나타, 제나타.
증폭은 루시우도 필, 루시우도 필.
로드호그 갈고리 다 봤다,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거점에 겐지, 거점에 겐지, 거점에 겐지. 거점에 겐지 필. 필 만들어봐, 빨리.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주 좋아요.
형, 뜨뜨 형 금방 봤어?
예, 다 봤어요, 로드호그님.
그때 형, 나 형이랑 친추돼 있어.
아, 진짜요?
나도 해줘.
오케이.
그 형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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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랑 친추돼 있어.
어.
친척하지 마, 진짜.
알았어!
사실 기억나. 내가 아이디 때문에 얘기했던 거 기억나.
나이스 파라컷. 아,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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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맥크리로 한 대. 야, 나 해줘.
야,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야,
맥크리, 아,
와.
이속 줘봐, 이속 줘봐, 이속 줘봐, 가자, 가자, 가자.
키고 있어, 키고 있어, 키고 있어. 야, 나이스.
이스클!
어, 좋아요.
나이스!
야. 젠데사 컷!
근데 아무것도 못하죠? 어, 아니야.
로드호그님 몇 킬로예요?
하는데요?
몸무게 좀 있겠는데?
파라, 파라 저기 위에.
목소리
아, 나 날아갔어! 나 살려!
야야야야야, 윈스 살려. 윈스이래.
미친년. 아, 트리피 역행 빠졌어. 나이스 파라컷.
nice, nice, nice.
야, 겐지.
우리 하나 딜러놓은 거 잘 봤어요.
야타 컷, 야타 컷, 야타 컷, 야타 컷, 트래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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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궁 킬게. 맥크리 케어 좀, 맥크리 케어 좀, 맥크리 케어 좀. 나 죽으면, 나 죽으면 대머리. 오케이.
이속 키키, 이속 키키.
윈스턴 짤. 나이스!
아, 우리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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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뭔지 몰라도 트레이서까지 짤. 게이득.
아, 이, 이속, 이속 지렸죠?
겐지 개피, 여기 겐지 개피.
겐지 필.
으드드드드드드.
겐지 개피는 아닌데?
그냥 아,
한 대 박아놨는데?
나이스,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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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오케이.
빼라고, 호그 뭐해?
빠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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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자.
어, 나 데리고 가, 데리고 가, 데리고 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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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거, 어, 손잡아.
손잡고 데려갈게. 어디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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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 공중에서 잘해, 공중에서 잘했다. 잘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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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나, 나 머리 뚫렸다.
힐 밴 대기.
호그다! 살 빠졌어, 살 빠졌어.
야!
아, 뭐야, 미쳤어!
야! 야, 뭐야!
튀겼어. 나 가지마, 내려가지마, 튀어, 얘들아.
뭐야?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와, 지렸다.
뭐야?
하는 꼴 보소.
야, 위폭, 위폭이었어?
아, 벤치컷.
야, 야, 나 죽는다.
위폭이었네. 먹힌 게 아니라.
보라, 안 죽어. 케어해줘. 야, 나 죽는다.
아우, 좋아요.
뺨 개맞고 있어, 진짜로.
야, 내가 야타 일 대일 하고 올게.
루슈 필.
위에선 뭐야, 이거.
아, 나와, 나 야타 날릴 거야. 야, 너 뒤에.
야, 갈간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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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돼지, 돼지. 오케이.
졸라 웃기네.
야, 겐지궁, 겐지 개뻘궁이야. 진짜로.
못 지웠다.
개뻘궁 아닌가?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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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필, 필.
오케이, 오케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잡아줘, 잡아줘.
오케이, 나이스.
내가 잡았다!
아, 게이드.
이거 뜨뜨님 기다려봐. 나 손잡고 가.
겐지고 봐라, 씨.
나 손잡고 가.
야, 힐 켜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아, 빨리, 빨리, 빨리.
힐 켜줘. 힐 켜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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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무고무 손이야, 고무고무 손.
힐 켜줘. 힐 켜줘.
손 잡았지?
빨리 와. 아, 왔어. 진짜, 진짜 손 왔어.
내 손 개길거든?
진짜 손 왔어.
오케이, 오케이. 내 손 개길거든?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손 잡아줘, 손 잡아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애들 들어온다, 애들 들어온다.
손 잡아줘.
아, 라인필, 라인필.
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제나타 왼쪽 방, 제나타 왼쪽 방.
나이스, 라인컷, 라인컷. 확인.
야, 힐 좀.
야, 유폭 한번 더 간다, 유폭 한번 더 간다, 유폭, 유폭, 유폭.
제나타 여기?
유폭.
계속 키고 있어.
응, 안 끌려.
간다, 유폭 간다, 유폭 간다.
기본 이속이야, 기본 이속.
오케이, 마지막으로 온다. 마지막으로 온다. 자탄의 석양 한번 멋지게 꼽아보자.
근데 호흡이 나이스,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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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뭐야?
아, 에바 쌈치.
와, 자리야, 진짜.
아, 또, 또, 또 저러네, 또. 와, 저거, 야, 야, 못 골키퍼인 줄 알았어.
친사계, 친사계, 친사계.
나, 나, 궁 켰다, 궁 켰다, 궁 켰다, 궁 켰다, 궁 켰다.
아, 미안, 미안, 미안.
맥크리 죽으면 대머리, 아.
대머리.
아나, 대머리. 야, 로드호그 못 받았어. 로드호그 시뻘겋다. 도마도, 도마도. 로드호그 조심해. 아나 지켜, 아나 지켜, 아나 지켜.
힐 좀, 힐 좀. 윈스 힐 해봐.
야, 이거 마지막에 한 번 하자. 나 뺀다.
나 뺀다.
오케이, 오케이. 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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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지. 두 칸 주고 갈 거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죽을까 죽어.
아, 나 비벼줄게. 내가 비벼줄게.
나 데리고 가, 나 데리고 가, 손 잡아줘.
빨리 와봐.
야, 야, 잠만, 잠만, 잠만.
나 비빌 수 있어. 나 비빌 수 있어.
맥크리랑 자존심 싸움 중인데.
말했어. 나 비빈다. 비빌게. 간다. 빨리 와.
야, 미
아, 힐 받아하네.
어, 어, 어.
아!
힐 안 받았으면 내가 이겼다. 진짜로.
아, 누가 있어.
자냐 뒤질래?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자리야.
다 같이 죽는데? 잠깐만, 조합을 바꿔야 될 시기야.
자리야, 디바 먹방시켜주네.
조합을 바꿔야 될 시기예요, 여러분.
형, 차세진 저분 친사기요.
아, 그러지 마세요, 진짜. 죄송해요.
맥클, 뜨뜨 형.
오케이. 오케이, 이번 판 이기면 치사 안 한다. 오케이.
아니,
난 이미
어, 감독
뜨뜨 형, 뜨뜨 형.
반쯤 맘 먹었어.
아니, 뜨뜨 형, 뜨뜨 형.
에?
형, 형 방송으로 에임 봤어.
아, 잠깐만, 잠깐만. 뭐라는지 안 들려.
<laughs>
금방 형 방송으로 에임 봤다고.
야, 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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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
아야, 덮치자. 이속 있어, 이속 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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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
가자, 가자.
덥덥덥덥덥덥덥.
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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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
맥클이 뒤에 있다.
아, 야, 라인 밀었다, 라인, 라인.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아, 다리에 있잖아.
어, 이거 뭐야, 이거.
아, 뭐해, 우리.
나, 나, 나 운에 뚫렸어.
아, 아무리 돌아가서.
옆, 나 오른쪽 뒤에서 운에 뚫렸어.
라인 형 빼봐.
아, 집중해.
뭐해, 니네.
집중하자, 집중하자.
아, 야, 야, 야. 야, 이거 우리 너무 질겜이다.
아니야, 난 개빡겜 하고 있어. 목숨 걸고 하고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괜찮다, 괜찮다. 호구님 뭐해?
아, 미, <laughs> 미치려나.
아! 아, 실화냐?
니네 왜 질겜해.
로드호그 질겜이요. 당선.
아, 진짜. 이제 박제, 박제야, 박제.
야, 이거야. 야, 일단 우주 빼고 해. 우주 빼고 하자.
나 궁 쓴다.
형,
나 힐 좀 줘봐. 나 힐 좀 줘봐. 여기서 궁 쓰게. 오면 쓸게요. 다 올 쯤. 오케이.
형, 뜨뜨 형, 나 끝나고 부탁, 부탁할, 이속 킬게, 이속 킬게.
간다. 하나, 둘, 셋. 썼어. 궁 썼어. 막아줘. 야, 개잘 막았다.
야, 이게 왜 넣어? 나이스.
야, 로드호그 필. 어, 에임, 에임 컹스.
뜨뜨 형, 나 이거 끝나고 부탁할 거 하나 있어. 부탁할 거.
오케이, 잠깐만. 부탁은 들어보고 들어줄게.
오케이, 아, 이거 이기면, 이거 이기면. 아니야, 친추 말고, 친추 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기면, 오케이.
와.
TWITCH 해줄 거지?
예, 뭐라고요?
TWITCH 해줄 거예요?
아, 잠깐, 보이스가 안 들려.
아, 대박.
아, 아, 버그 풀렸다, 버그 풀렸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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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들려, 들려.
아, 저 번지할게요.
어, 버그, <laughs> 버그 풀렸대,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그 풀렸대, 버그.
번지할게요, 번지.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야, 얘들 성, 성!
야, 방 안으로 온다, 방 안으로 온다, 방 안으로 온다.
다성, 다성!
야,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메리카워. 나이스.
디바로 워커.
놀래라, 놀래라.
비트 쓸게, 비트 쓸게.
어, 갈렸다.
에임, 에임님? 강해져서 돌아와라.
내가 잡아줄게, 내가 잡아줄게.
방 하나 했다, 방 하나 했다.
가지마.
야, 잠만! 야, 진짜 싸발바야.
야, 여기 송하나 필, 여기 송하나 큰입해.
제나타 어디야?
이거 내가 삼게, 내가 삼게, 내가 삼게, 내가 삼게.
오케이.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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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스쿼드였다. 오케이, 나이스.
똥꺼, 똥꺼.
주포.
이 모별이었어.
아, 맥크리 필인데. 아, 나이스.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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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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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 들어주고 가. 친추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무슨 부탁인데요?
이거, 방송 멘트로 한마디만 해줘.
하지마, 하지마. 나가, 나가, 나가.
아, 해줘. 제발.
나가, 나가. 형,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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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부탁이야, 형. 형, 제발, 진짜.
오케이. 뜨뜨뜨뜨 화이팅! 데이브레이크 화이팅!